<laughs> 야, 이게 그냥 <laughs> 야, 이게 그냥 언제나 머물고 싶은 이 마음 그대 알아요. 눈부신 사랑 앞에 소중한 당신, 당신을 초대합니다. 애타는 마음으로 그리워질 때 간절한 소망 하나로 가득 찬 사랑의 맹세를 하고 당신의 손을 잡고 영원히 머물던 자리 세월의 그 자리로 남겨진 추억의 문을 열고 당신을 초대합니다. 예. 아이고, 찬바람이 부는데도 이렇게 앉아 계시신 우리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예, 우리 윤슬공연단 이제 문 연지 삼 일째, 저번 주 그 토요일, 일요일, 그리고 오늘 토요일, 예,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반응이 많이 좋아하셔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예, 소문 좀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애타는 마음으로 그리워질 때 간절한 소망 하나로 가득 찬 사랑의 맹세를 하고 당신의 손을 잡고 영원히 머물던 자리 세월의 그 자리로 남겨진 추억의 문을 열고 당신을 초대합니다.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아우 잔잔한 노래. 아, 백은호수랑 잘 어울리는 노래였습니다.
그것도 돼요. 지, 지, 진미령, 진미령의
네, 네, 뭘로 드릴까요?
제목이 생각.
미운 사랑?
응,
아, 그거요? 어떻게 잔잔하게, 잔잔하게 갈까요? 빠르게 갈까요?
아니, 잔잔.
아, 잔잔하게. 어, 알았어요. 어떻게 우리 아리조나 지배인님, 어떻게, 어떻게 시간 갈 때마다 지금 상태가 이상해지는 것 같아요. <laughs> 혹시 저쪽 집에서 막걸리 한잔 하고 오셨어요? <laughs> 아, 점점 눈이 풀리시는 것 같아서. <laughs> 농담인 거 아시죠? 네. 자, 그러면은 진미령 씨의 미운 사랑, 예, 잔잔하게 한 곡 더 갈게요. 자, 갑시다. 나홀로 기다리다가 가슴만 태우는 사랑, 어제는 기다리고 오늘은 외로워 그리움 내 적셔진 기세. 이렇게 살라고 이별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둘걸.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놓을 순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별 맺었나요? 차라리 저 멀리 둘걸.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빛난다 해도 그대를 놓을 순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 놓을 순 없어. 여러분과 나 운명인 거야. 고맙습니다. 차렷 경례. 어우, 이제 쌀쌀해지네요. 어이, 고마워요. 호두과자 안 팔고 박수 치고 계시네. <laughs> 많이 팔았어요? 이제 안 팔려? 다섯 시 딱, 딱 되면 이제 접어야 돼요. <laughs> 여기는 딱, 어, 딱, 딱 그러더라고. 한 다섯 시간, 다섯 시 되면은 딱 끝내죠. 끝내죠. 아이, 고맙습니다. <laughs> 또 듣고 싶으신 거 있으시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어우, 추워. 이제 추워. 나 장구 칠래. 아우, 추워라. <laughs> 아우, 얼른 이제 이 추운 날씨가 얼른 가고 봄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코로나도 추우면은 엄청나게 생기고 따뜻해지면 없어진다고 하더라고. 얼른 봄날이 와야 이 코로나도 얼른 없어지지. 어우, 나 추워.
장, 장구 치면서 장구 치면서 아리스리스
아우, 추워. 자, 장구 치면서 노래 한 곡 듣고 싶다. 무슨 노래?
아리쓰리 세월아 장구 치면서.
<laughs> 책이면 예.
가수가 있으니까.
아리쓰리 세월아 장구 치면서.
아, 알았습니다. 우리 신세계 가수 지금 가셨어요?
이 와 있어요. 그래서 예.
아, 아직 안 가셨어요? 알겠어요. 예, 예, 예. 아모르 파티까지.
아, 그거 하고 저 가지 말아야 하나 하고.
예, 알겠습니다. 어, 기다리셨나봐.
왜냐면 예.
어. <laughs>
그래서 하는 거예요, 진짜.
예, 자, 그러면은 좀 불안하다.
그러면은 아모르 파티 하고 어 아리쓰리 세월아 하고 또 가지 말아요 하고 그래 세 곡 연달아 갑시다.
어, 그럼 아무 가지 말아요. 예.
응. 어 추워서 얼른 움직여야지. 아모르 파티 좀 말아갖고 가봅시다. 노래 큐. 아니 암 아니 아니 저, 치 아모르 파티부터 가자고 이 새끼야. 어, 그래 기대기를 열고 살아. <laughs> 그래 아모르 파티 아리쓰리 세월아. 예, 가지 말아요. 응. 새끼라고 해서 미안해. 어 그렇지. <laughs> 역시 대급방이 똑똑해갖고. 아, 더 키워도 돼. 안 해. <laughs> 더 해도 된다고요. <laughs> 아, 제가 말한 새끼는 욕이 아닙니다. 우리 우리 사람들이 하루에 몇 끼 먹어요? 그렇지. 하루에 세 끼 먹는다 해갖고 세 끼 많이 먹고 살, 막 세 끼 먹고 꾸준히 그러고 살아라 해갖고 새끼라 한 거야. 알았지 새끼야? 네. <laughs> 전혀 욕 아니에요. 자, 가봅시다. 아무나 파티 큐. 자, 박수 치면서 추우니까. 하이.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누구나 빈손으로만 소설 같은 아픈 얘기들을 세상에 뿌리며 살지. 자신에게 실망하기 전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아모르 아모르 인생이란 불스들었어. 무엇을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고 싶다면 나도 어떡하지. 말해 뭐해 어쩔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을 그리고 쉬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 뛰는 대로 가면 돼. 하지만 더 이상 슬픔이어도 왔다가 한 번의 인생이야. 연애는 숫자 형편없어 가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은 두렵지 않아. 고맙습니다. 아모르 파티 아모르 주 나의 너의 첫날 적에 사랑도 지고 마음었지만 그 추억을 등에 보면서도 슬펐던 행동이야. 자, 다시 나이는 숫자 마음의 집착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 아니야. 왔다가 한 번의 인생은 연애는 필수 결혼은 슬픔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의 이별은 거품일 뿐이야. 과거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아모르 자, 아리쓰리 세월아 펜도 좀 올리고. 아리쓰리 세월아 웃장마고 가는 사람 나 혼자서 어리 달라도 사랑만 주고 가져가네요. 나만 홀로 두고 님이 가면 나는 나는 못 살아. 아리쓰리 고개님은 님 못하게 가는 길을 가만하다오.
아리슬이 고행마 나만 두고 가는 사람 나 혼자서 어디 살라고 정말 주고 가려 하네요. 어. 나만 남겨두고 님이 가면 나는 나는 못 살아. 아리슬이 고행마 님이 못하고 가지 마라 나만 남겨두고 님이 가면 나는 나는 못 살아. 아리슬이 고개님아 내니 못하고 방귀를 방아나가오. 자, 알아야. 가지 말아요. 헤이, 가지 말아요. 헤이, 언제 나오냐. 후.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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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쉬. 예.
역전열등행.
엽전열단양 우리 <laughs> 아니 저는 집에 있는 딱 오시는 순간 이제 내 노래 끝까지 다 우리 퇴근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같이 가시는 분이네. 아, 그래 엽전 열단양 합시다. 가지 말아요 하고 좀 쉬었다가 엽전 열단양 하자. 저 세, 세금 연단 하려니까 죽겠다. 아주 코도 콧물이 쭉쭉 나와가지고 죽겠어. 자, 준비됐어?
예.
가봅시다. 노래 큐. 가지 말아요. 하이. 아줌마 가지 말아요. 아줌마는 말이야. 나를 두고 떠나가면 나는 어떡해. 그대 사랑 그대 내 삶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사랑의 그 냄새가 아, 가슴에 박혀있어서 제발 나를 떠나지 말아요. 그대가 원하는 대로 따르며 살아갈게요. 가지마 가지 말아요. 가지 말아요. 나 가지마 가지 말아요. 가지 말란 말이야. 나를 두고 떠나가면 나 하나도 없는 그대 삶 그대 내 삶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사랑의 그 냄새가 아, 가슴에 박혀있어서 제발 나를 떠나지 말아요. 그대가 뜻한 대로 따르며 살아갈게요. 가지마 가지 말아요. 가지 말아요. 사랑의 그 냄새가 아, 가슴에 박혀있어서 제발 나를 떠나지 말아요. 그대가 원하는 대로 따르며 살아갈게요. 가지마 가지 말아요. 가지 말아요. 가지마 가지 말아요. 가지 말아요. 슈 하이. 어떤 게 괜찮아요? 예. 괜찮았어요? 어, 아우 이게 그래도 몸은 열이 나는데 아유 코가 계속 계속 찔찔나고 큰일 났네 이거 이거. 아, 그래도 고맙습니다. 예, 이렇게 신청곡도 해주시고 예, 날씨가 추운 가운데도 자 디스코너서 허이.
양구 자리거라 다시 오와 올라산천 과거로 방향 찾아 대답하는 나그네 내양구 알성급제 천번번 이노밀면 질러서 안녕이고 실어주던 아 역전여 가냐 제방 짝자리에 장로 꿈을 꾸었더라. 장로새야 흥겨워라 풍악 따라 서리여라. 금봉에 이름 걸고 금이하냐 그날에는 무엇이 당당히 사서가니 아 역정하며 가냐. 후. 이제 마음에 드셨죠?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 그나저나 오늘 신청곡 여기 안 들어오네요. 오늘 저, 저 실시간 방송 뭐 신청곡 안 들어와요? 실시간 방송 조용하네. 예. 예? 봄날은 간다는 누구 노래인데요?
한 사람 노래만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그러니까 계속 나오니까 신청곡 신청곡 얼른 해줘요 얼른. 음, 계속 한 번만 나오잖아 지금. 예? 백설이의 봄날은 간다. 응?
유해진님의 세월아 들어와 있어.
유혜진님의 세월아. 아, 유예진. 오케이. 음. 봄날은 간다. 백, 백설이 백 뭐였지?
실시간, 실시간 나가는 거예요?
내 생의 봄날은 간다.
저기, 저기 치면 돼요? 아름이 보라미?
예.
아름이와 보람이 치면 되는 거예요?
아, 연분홍 치마가 봄바람에 휘날리더라. 그 노래 맞아요?
아,
들어본 것 같아요. 어. 그 예전에 저 미스터 트롯에서 저기 장민호 그 가수님이 불렀던 노래 같은데, 근데 한 번도 불러본 적이 없어갖고.
일하러 가야 되겠다.
어, 해보자고.
가시게요?
응.